어, 밤새 밤새 뒤가 막 뒷골이 계속 시린 거예요. 어, 뭐 귀신 있는 느낌인 거예요, 막. <clears throat> 나 이런 게 처음인 것 같아. 새벽에 낚시하는데 형님 가위도 눌렸어요. 자다가. <laughs> 와, 이거 엄청 쎄하네. 네, 오늘은 조금 다른 곳에 와봤는데요. 자, 여기가 옛날에 화이트교, 네, 화이트교가 있던 자리인데 지금은 다 철거를 했습니다. 지금은 왼쪽에 임진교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. 자, 서울 쪽은 지금 벚꽃이 다 떨어졌는데 여기는 벚꽃이 지금 만개했네요. 그래서 지금 이쪽 라인에 한번 그 포인트가 있나 좀 보러 왔고요. 자, 잠시 뒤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병주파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평소에 제가 가는 곳이 아닌, 진짜 여기는 제가 처음 오는 곳이고, 그래서 강낚시, 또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강낚시를 처음으로 한번 하러 임진강에 왔습니다. 또 이게 때맞춰 또 보니까 약간 잉어 산란이 지금 붙어서 약간 푸덕거리고 있어요. 그래서 살짝 걱정은 되는데, 그래도 뭐 붕어 산란이 아니고 지금 뭐 심, 심각하게 많이 뭐 푸덕거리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지금 물이 이렇게 고인 상태에서 바깥쪽에 본류가 빠져도 수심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곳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제가 강낚시로 왔는데요. 제가 영상에서 강낚시를 찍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강낚시도 조금 했었는데, 자, 올해 처음으로 강낚시를 한번 해보고요. 뭐 유속도 거의 없는 수준이고 수심이 이 미터 이상, 네, 뭐 가운데에서 이렇게 쫙 낮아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 왼쪽으로 보면은 거의 이 미터 오십 막 그 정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뭐 수심도 괜찮고 지금 뭐 낮에는 좀 생미끼를 좀 써가면서 천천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임진강에서의 일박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스피드 글루텐하고 자, 어분 글루텐 섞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 옮기려고요. 네, 포인트를 자, 우측에서 좀 좌측으로 좀 이동을 해봤습니다. 지금 좌측으로 수심이 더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위쪽에 나무들이 있어 갖고 우선 좌측으로는 좀 짧은데 그 중간에는 또 긴데 지그재그로 뭐 이런 식으로 좀 편성을 해봤습니다. 자, 수심대가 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이십 정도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. 자, 우측에는 좀 백팔십, 약간 수심이 낮은 걸로 보이고요. 자, 기대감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있는데, 야, 지금 대편성하면서 어떤 움직임이 없습니다. 약간 불안하게. 음, 뭐 어찌됐건 뭐 저녁 타이밍을 좀 노려보긴 해야 되는데, 자, 집중해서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윤석이 형님하고 동출했습니다. 형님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형님, 대물 하세요, 대물. 자, 오늘 형님하고 둘이 동출을 했는데요. 자, 오늘 멋진 녀석을 볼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자, 저녁을 먹고 낚시를 재개하겠습니다. 자, 밥 먹으러 갑니다. 야, 형님이 갈비 싸오셨어요. 그래갖고 갈비 해주셔갖고 진짜
맛있게 생겼지?
네, 갈비 해주셔갖고 정말 맛있는 저녁 먹고 오늘 진짜 큰 녀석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찌불은 너무 이쁜데요. 야, 이렇게 말뚝일 수가 있나? 네, 계속 밥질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곳이 정말 신선이 나올 것 같은 다 분위기입니다. 지금 오전에 딱 일어났는데 물안개가 너무 이쁘네요. 와, 자, 풍경이 이렇게 멋진데, 야, 밤에 본신이 없었어요. 예신만 조금 있다가 뭐 약간 깔짝대는 입질만 좀 있었습니다. 아, 아마도 잉어 산란이 있어서 지금 잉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붕어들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좀 은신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곳이 며칠 전에는 조금 잘 나왔다고 합니다.
삼, 사 일 차로 역시 이게 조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
그래, 그래, 걷자고.
어, 밤새 밤새 뒤가 막 뒷골이 계속 시린 거예요.
어? 그래가지고.
어, 뭐 귀신 있는 느낌인 거예요, 막. 나 이런 게 처음인 것 같아. 새벽에 낚시하는데 형님 가위도 눌렸어요.
어. 그랬어?
자다가. <laughs> 와, 이거 엄청 쎄하네.
벌써 하자고.
예.
이게 나을 것 같아. 그리고 가다가 낚시할 자리 있으니까 보고.
예, 예. 예, 그러시죠.
이게 나을 것 같아. 지금 보니까 상태가 너무 안 좋아.
그러니까 뭐 이거 뭐 이것 때문에 아예 안 되는 것 같아요. 빨리 잡으시죠.
뭐가
와, 이건 뭐 진짜 너무 참.